아이고. 아, 오늘 제가 파김치를 만들어 볼 건데, 자, 이렇게 파 좀 불려 놓고요.
그토록 애를 태웠던 그녀 천소라가 드디어 진국 씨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참기름, 멸치 액젓, 그 다음에 양파, 그 다음에 이렇게 마늘 다진 거, 그 다음 참깨까지. 자, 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양파를 깨끗이 씻은 양파입니다. 여기다 자, 이렇게 포크로 꽂아서, 감자칼 있죠? 감자칼. 네, 감자칼로 얇게 깎아줍니다.
고개를 숙인 채 입을 다문 그녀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세 건인데 시 사건 접수하기 이전부터 접수가 돼 있던 것 같아요.
오,
한 남성과 관계가 끝난 시점에 진국 씨에게 접근했고 진국 씨에게 더 이상 돈이 나오지 않자 또 다른 피해자로부터 돈을 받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대체 왜 이런 걸까요?
그거에 대해서는 저도 기억을 잘 못해요. 술에 취한 상태다 거짓말. 씨한테 처음에 했던 말들, 왜 이 사람하고 연락을 했는지에 대해서 그때 감정을 모르겠대요. 내가 그때 당시에 이 사람한테 돈을 주라고 할 때 내가 왜 돈이 필요했는지 어떤 생각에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러더라고요.
진국 씨에게 받은 돈은 대부분 술값으로 탕진했다고 합니다. 늘 취한 상태였기 때문에 진국 씨와 나눈 많은 얘기들이 거의 기억나지 않는다는 게 소라 씨 주장입니다. 그런데 그녀와 나눈 대화를 똑똑히 기억하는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들이 사귀고 있는 여자란 말에 대출까지 받아 3천만 원을 건넸다는 유부남이 진국 씨의 증인입니다.
어우, 아, 눈이 맵네요.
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돈 얘기할 때는 시작했지. 여보세요? 그러니까 예, 어머님 저예요. 어머니 저 내일 모레 갈게요. 그러면서 어머니 뭐 좋아하는 거 뭐 있으세요? 나는 소주만 있으면 되니까 소주 한 박스 까면 되겠네 웃어가지고 그러니까 어머니 소주 10박스 갖고 갈게요.
잘 안 되는데? 잘 안 되는데? <laughs>
예쁜 말만 골라하며 마음을 빼앗아간 그녀를 어머니 곧 며느리가 될 사람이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칼로 합시다. 자, 여기 칼로 할게요.
처음에는 같이 살게요. 그러니까 됐다고요. 진짜 뻔뻔한 아가씨네 진짜. 어디 말빨 정도요? 참말로 진짜 그랬습니다.
이 모든 게 다 술에 취한 이야기란 걸까? 그러다 보니 소라 씨를 만난 그날 그녀의 어머니 딸에게 말 못할 사정이 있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아, 눈 매워. 아,
처음에 자살 충동을 일으키고 분리불안, 우울증, 조울증, 허혈병 이런 문제가 있는
아, 눈 매워.
저도 그것 때문에
아.
이게 지금 정상적인 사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소라 씨 어머니, 소라 씨가 정신적으로 많은 문제를 갖고 있다고 거듭 강조합니다. 우리는 석 달 전 이 가족이 나눈 대화 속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우, 눈 매워. 자, 이렇게 양파 넣어주고요.
그녀의 사기 행각이 심신미약 상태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걸 강조하자는 얘기였습니다.
자, 마늘을
현재 천소라 씨는 사기 혐의로 검찰 송치를 앞두고 있습니다.
빻아놨던 마늘을 좀 넣어줍니다.
잠시나마 영화 속 주인공처럼 아름다운 로맨스를 꿈꿨습니다.
그리고 요 멸치액젓 있죠, 멸치액젓.
꿈에서 깨어난 그의 현실은 냉혹하기만 합니다. 3주 전부터 대리운전을 시작한 진국 씨.
요 정도 양이면 한 반반 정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가혹한 이 길 위에서 그는 어디로 가야 할지 여전히 막막하기만 합니다.
하고,
이 어둠의 끝은 어디일까?
자, 설탕 말고 요 알룰로스를 넣어줍니다.
진국 씨는 어디로 길어나가야 하는 걸까요?
한 바퀴. 너무 달면 안 되니까요.
진국 씨가 걸어나가는 이 길 위에서 다시 사랑을 말하는 인생, 진짜 사랑이 펼쳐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참기름도,
오늘 받은 물건은 맛있게 먹는 법을 꼼꼼하게 적어 포장한 재첩국입니다.
이 고춧가루를 어디 샀는데 어디다 놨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집에 있는 고춧가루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많이 넣어줄게요, 고춧가루는.
그렇다면 지난해 말 정남 씨가 만났다던 그녀의 어머니는 대체 누굴까요?
그다음 섞어주고요.
우린 조심스럽게 정남 씨에게 이 사실을 전했고 그날 밤 그가 부산으로 내려왔습니다.
보여드려야 될 게 있는데 이분의 얼굴은 이 얼굴이에요. 얼굴이에요. 아시는 그분이 맞으신지.
섞어주고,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파를 넣고,
그는 분명 여자친구 서너 번 만났다고 했는데 어떻게 된 걸까요?
파를
가족들 나한테 거짓말을 한 거예요.
넣고,
실제로 그 여자분을 만난 적은 없어요.
파 넣고,
자꾸 핑계를 대요. 고모부가 아프시다. 그래서 맨날 병원에 입원해서 자기가 의사니까 가서 돌봐달라.
설명 여쭤볼게요. 지금까지 얼마 정도?
최대한 그 전에는 150씩 보낸 것도 있고
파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생각보다 쉬워요.
대출금
사귄 지 7년 만에 첫 만남이 이런 모습이 될 줄 꿈에도 생각지 못했을 겁니다.
그다음 위에 한 번 더
정말 나한테 했던 사람이 맞는 거예요?
고춧가루 뿌려줍니다.
저 진짜 33살 때부터 내가 지금까지 내 인생을 바쳤어요. 다 그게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카톡 내용이며 대화 내용은 다 진실이 아닌 거예요? 여기 나한테 보여준 사진은 누구예요?
그래서 여기는
네. 조카요. 그러면 정수기 우리 집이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게 밑에가 흰색 부분이라서 이 흰색 부분을 많이 일단 적셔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로 한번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한번 더 한번 세워서 놔둬주고요.
아버님이 여자친구랑 도와줘요.
이것도
도와준다고 해서 지냈어. 계속 먹었거든. 먹을 것 같다고. 어, 믿었어. 내가 33살부터 지금 때까지 돈 모은 것들 기억나죠? 그래서 계약금도 줬고 차값도 줬어요. 그리고 양산 관련해서도 얘기를 했었고 부모님 해외여행 간다고 얘기한 것도 있었고 미국에 아니 내 말이에요. 나는 양말 한졸 안 사 신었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어요.
하고 밑으로도 한번 해줍니다.
솔직히 말해서 알죠?
그녀의 부모님께 인정받기 위해 정남 씨는 매달 그녀에게 수입의 일부를 결혼 자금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살짝 열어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그녀가 하자는 대로 투자도 했다고 합니다.
깨소금 요거를
함께할 미래에 대한 준비라고 생각했는데
오래 우리 다 지키고 있었고요. 그 부분 내가 너무 미안하고요. 저를 대변할 입장이 아니면 갚아야 될 돈 정리밖에 그거밖에 없는데 4월 70짜리 돈 조금 나오니까 돌려놓은 것만 책임 있게 수습하면.
그래서 숨이 죽을 때까지 덮어놔줍니다.
뭘 어떻게 얼마나 책임있게 수습하겠다는 얘기일까요?
완벽.